안녕하세요. 저는 그 가짜 TV의 매직박입니다.
예.
자, 궁조심, 궁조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심. Targeting targeting.
타이팅 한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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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나요.
야야야, 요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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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한나.
자,
빼고 디아 디아 아래쪽.
그 다음에,
나이스, 디아.
예.
디아 아래쪽 아래쪽 봐요 아래쪽.
굴단, 굴단.
나이스. 굴단도 묶었어요. 때리고 천천히.
바꿨어요.
됐다.
디아.
좋았다.
자, 타이커스, 타이커스.
Targeting.
와, 다 터졌다, 다 터졌다, 이거.
자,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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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아
굴단,
디아, 디아,
봐요.
굴단, 굴단.
나이스. 그다음 굴단 아래 터지고 우주님까지.
말퓨리온, 좋았다.
나이스.
오케이!
바로 bottom, 바로 bottom, 바로 bottom.
정말 잘해야 되는데.
축출지대 굉장히 진짜 잘 들어갔는데
굴단 자르는데 성공하나요?
레벨 차이 때문에 바리안
일단은 일단 잘랐고요.
아 지금 그래도 라그랑 굴단 별로
지금 싸움, 이번 싸움 굉장히 잘하는데. 아, 하지만 지금 레가르가 살아남고 핑만 잡고.
지속 한타는 안 되고 레가르는 주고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요. 이 팀
이거 한타 지금 잘하고 있어요. 이러면은, 이러면 모르죠? 지금 마지막 것도 진짜 엄청 잘하는데?
구도가 이게 특성 차이가 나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한타 구도가 되게 신기합니다.
정말 싸움 잘, 여기. 만도 하지만 경기는 종료가 됐습니다. 이번 MVP는 이제 어떻게 보시나요?